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귀농귀촌 귀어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성공적인 정착 사례와 유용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함지혜 씨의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함 씨는 건강을 위해서 귀촌을 결심하고 경북에 정착해서 다양한 작물을 재배하면서 농사 경험을 쌓았습니다. 이후에 전북으로 이주해서 농업기술센터와 농수산대학에서 자연 발효 식초와 전통 장류 제조, 꽃차 소믈리에 등 여러 교육을 받으면서 농업 전문성을 키웠죠. 그 결과 사업장을 열고 발효 식초와 전통주를 생산하면서 발효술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하는 등 성공적인 귀농을 이루었습니다. 귀촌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전통 양조 식초 제조장을 운영하는 전문 농업인으로 성장한 겁니다. 다음은 황성진 씨의 사례입니다. 황 씨는 31년간 공무원으로 일하다가 경북 포항으로 귀촌해서 스킨 스쿠버 다이빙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귀촌 전부터 철저히 준비한 덕분에 주민들과 협력하며 신뢰를 쌓았습니다. 마을 행사에 참여하고 환경 정비에도 앞장서면서 유대감을 형성했죠. 공무원 시절 쌓은 행정 경험을 살려서 어촌 뉴딜 300 사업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유치해서 마을 관광 수익을 높이는 데도 기여했습니다. 이처럼 성공적인 귀농, 귀어, 귀촌을 위해서는 정보 수집이 필수입니다. 자신이 정착하려는 지역의 기후와 토양, 업, 환경을 미리 파악하고요. 정부와 지자체의 지원 정책과 교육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실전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하죠. 지역 주민들과의 소통도 매우 중요합니다. 원활한 교류는 지역 사회에 빠르게 적응하도록 도와줄 뿐만 아니라요, 장기적인 정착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귀농 귀어를 준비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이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그린대로는 농림축산식품부와 농림수산식품교육문화정보원이 운영하는 귀농귀촌 사이트입니다. 귀농귀촌 절차, 주거농지 정보, 정부 정책처럼 필요한 정보가 가득합니다. 교육이나 체험을 신청하고 상담도 받을 수 있어서 유용하죠. 농업교육 포털에서는 영농 정착 단계 농업인이나 전문성이 필요한 농업인 모두에게 필요한 교육 정보를 다양하게 제공합니다. 귀어를 준비 중이라면 귀어귀촌 종합센터를 방문해 보세요. 전국 귀어귀촌 기관과 어촌마을 정보는 물론이고요. 업 일자리까지 한 번에 볼 수 있어요. 원하는 업종과 지역을 등록하면 맞춤형 지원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지금까지 귀농귀촌 귀어 정착 사례와 사이트 정보를 알아보았는데요. 새로운 시작에는 체계적인 준비와 지역 주민들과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도전이 성공적으로 결실을 맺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